한참 전의 일입니다. 마트에서 우연히 고등학교 선배와 만나게 됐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달라진 게 거의 없었습니다. 탈색되고 목이 오만상 늘어난 티셔츠에 몇백 년은 되어 보이는 낡아 빠진 슬리퍼 차림이었는데 딱 봐도 결혼은 안 한 것 같았습니다. 마누라가 있었다면 남편이 그딴 식으로 외출하게 놔두질 않았을 테니까요. 역시나 미혼이었습니다. 행색은 그래도 조금 별난 매력이 있는 사람이라 술 약속을 잡았습니다. 요즘 뭐하고 지내시냐? 제 질문에 해외 선물이라고 아는지 모르겠네 라고 운을 뗍니다. 나 같은 인간이 여기 또 있네 싶었습니다. 그 인간이 그동안의 사연을 풀기 시작하는데 얼마나 구구절절하던지 저도 모르게 안구가 촉촉해졌습니다. 바보처럼 여기저기 뜯기고 다닌 경험이 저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았습니다. 초보자의 모습은 왜 이렇게도 다들 똑같은지 신기하면서도 안타까웠습니다. 일 차로 헤어지기 아쉬워 그 사람의 집으로 이 차를 갔습니다. 호라비가 사는 집이 아니랄까봐 먼지가 공이 되어 굴러다니길래 발로 휙 차고 그나마 깨끗한 자리에 앉아 하던 얘기를 이어갔습니다. 이것저것 다 건드리다가 지금은 호주 달러 한 종목만 파고 있다고 합니다. 역시 온갖 기법을 다 사용하다가 지금은 추세선만 줄기차게 긋고 있다고 했습니다. 벌이는 어떤지 물어봤습니다. 그걸 왜 지금에서야 묻느냐는 표정으로 매달 오백만 원씩 꼬박꼬박 벌고 있다 자랑합니다. 연금이나 월급 받는 것도 아닌데 선물 거래하면서 어떻게 매달 똑같은 돈을 벌 수 있냐 면박을 주니까 이렇게 대답합니다. 딱 오백을 벌면 그달은 더 이상 매매를 안 하니까. 그달 일 일부터의 누적 수익이 오백만 원에 도달하게 되면 그날이 며칠이든 매매를 끝낸다는 겁니다. 말이 오백이지 여전히 갈피를 못 잡고 있었던 저에게는 정말 큰 돈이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에게 선물거래 수익치고 월 오백이 그다지 크게 느껴지지 않으실지도 모르겠네요. 근데 매달 꾸준히 유지하는 건 정말 정말 대단한 겁니다. 비록 제 앞가림은 못할지언정 그때까지 깨지고 박살난 게 헛된 건 아니었는지 그게 또 곧이곧대로 믿기질 않아 검증해보라며 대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근거로 진입과 청산을 하는지, 어떤 원칙과 기준을 갖고 있는지 가르쳐 달라고 했습니다. 배움을 포장한 꼬투리 잡기였죠. 근거 없는 돈 자랑에 혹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 말을 듣기가 무섭게 목에 핏대를 세워가며 저에게 한동안 열변을 토했지만 미안하게도 그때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도 안 됐고 기억나지도 않습니다.
다만 확실히 느낀 건 있었습니다. 와, 이 인간은 진짜네. 능숙하게 프로그램을 조작하며 미국과 호주와의 관계가 어찌해서 환율이 이렇게 반응한다. 이 종목이 다른 거에 비해 요런 특이한 점이 있다. 봐봐라. 패턴이 이렇지 않냐. 선이란 건 이렇게 끊는 거다. 이러쿵저러쿵. 연신 고개는 끄덕였지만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는 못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독일어나 프랑스어, 스페인어를 전혀 못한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진짜 그 나라 언어를 구사하는지 아닌지는 들어보면 아실 겁니다. 막힘이 없습니다. 표정과 행동에도 묻어나옵니다. 학교 다닐 때 지독한 꼴통이었고 성이 박씨여서 별명이 빡대가리였던 사람이 마치 증권방송에서 나올 법한 내용들을 술술 읊어대는 모습은 생소하다 못해 위화감마저 들게 했습니다. 사람이 완전히 바뀐다는 건 보통의 사건이나 계기가 없으면 불가능한 일이지요. 평생을 벌어놓은 돈을 다 날리고 나서야 제대로 해야겠다는 심정으로 공부를 시작했답니다. 내가 희한하게도 이쪽 머리는 트였나 봐. 얼마 안 지났는데 감을 잡겠더라고. 근데 자꾸 욕심이 나. 얼마를 채워야지 결심하는 날은 항상 벌었던 것 이상으로 토하게 되더라. 하기야 돈 이천, 삼천이 계좌에 들어오면 뭐 하겠습니까? 손으로 만져보기도 전에 증발해버리는데 내가 쓸 수 있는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을 했다는데 이 점에 대해서는 저도 깊은 공감을 표시했습니다. 단 몇 번의 매매로 무리 없이 걷어들일 수 있는 금액이 딱 오백만 원. 그래서 오백으로 정했다고 합니다. 제일 빨리 끝냈을 때는 그달 첫째 날에 추세를 끝까지 발라먹고 말일까지 아무것도 안하고 등산만 다녔답니다. 부양하는 가족이 없으니 그렇게 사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한편으로는 그게 과연 가능할까 싶었습니다. 술 마시다 들은 얘기로는 그동안의 손실액이 만만찮을 텐데 당연히 거래를 더 해서라도 복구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때는 몰랐지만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야 깨닫게 된 게 있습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 다가올 미래가 중요하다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어떤 노력을 해도 지나버린 일은 바뀌지 않는다는 것도 누구나 인정합니다. 하지만 과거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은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적습니다. 우리만 해도 그렇습니다. 어제까지의 손실과 수익은 오늘 거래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전의 결과는 지금 진입한 거래의 결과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트레이더는 복잡한 감정을 가진 인간이라는 데에서 모든 문제가 발생합니다. 과거에 얽매일 수밖에 없습니다.
방금 전까지의 거래가 엉망이었다 해도 다시 기회가 왔다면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들어가는 게 합리적입니다. 매번 진입할 때마다 익절 손절의 확률은 반반이니까요. 하지만 두려움에 매몰된 상태라면 손실의 가능성을 비정상적으로 확대시켜 버립니다. 또 당할지도 모른다는 섣부른 예상 때문에 끝내 그 자리에 멈추게 됩니다. 이렇게 과거는 필요 이상의 두려움을 자극하기도 하지만 반대로 쓸데없는 조바심을 부추기기도 합니다. 하루하루 큰 탈 없이 잘하고 있어도 누적되어 있는 손실액 때문에 늘 마음은 바쁩니다. 복구라는 강박관념을 극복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적지 않은 수익을 얻고 있음에도 조금만 더 또는 하루 목표 채우기 때문에 아름다울 수 있었던 결과를 망치기도 합니다. 다시 그 형님의 얘기로 돌아오자면 이 사람은 두려움과 조바심을 이겨냈습니다. 월 오백이면 일 년에 육천, 이것도 작은 돈은 아니지만 손실 본 거 다 찾으려면 백만 년은 걸릴 거라 그 형도 인정합니다. 하지만 잊기로 했답니다. 과거에 얽매이고 까먹은 돈에 집착하면 이 오백이라는 돈은 한도 끝도 없이 작아 보이지만 잊으면 자기한텐 큰 돈이랍니다. 한 번씩 술 한잔하고 산에 갈 수 있는 비용만 벌어도 너무 행복하답니다. 계좌도 보여줍니다. 일정한 수익 금액의 언저리에서 늘 그달의 거래는 끝이 났습니다. 뒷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